두 번째 계절은 여름입니다. 여름 타입의 특징을 먼저 살펴볼까요? 밝기는 중고명도의 밝은 컬러가 좋고요. 채도는 중저채도의 너무 쨍하지 않은 은은한 컬러가 좋습니다. 항상 무지개에다가 흰색을 섞거나 회색을 섞어서 은은하게 만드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. 그래서 가장 먼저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아이템이 바로 이 라벤더 트위드 셋업이에요. 셋업이기 때문에 함께 연출하셨을 때 그 고급스러움을 따라올 수가 없죠. 따로따로 매칭하셔도 물론 좋은 아이템인데 트위드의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 카라가 라운드다 보니까 하나만 입으셔도 물론 괜찮고요. 속에다가 이너를 재미있게 활용해 보실 수가 있으세요. 이번에 저는 화이트 컬러 하이넥 니트를 같이 매칭을 해봤는데요. 웜 톤 분들께는 크림 컬러, 베이지 컬러 추천해드렸다면 쿨 톤 분들께는 깨끗한 우유빛깔 화이트 컬러 같이 매칭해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리스트가 센스가 얼마나 좋은지 웜 톤 분들께 소개해드렸던 핑크 컬러에는 골드가, 여름 분들께 추천드리는 이 라벤더 컬러에는 실버 양각무늬 버튼이 달려있어요. 무드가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연출을 하시고요. 거기에 실버 체인에 미니백을 함께 코디를 보시면요. 결혼식 하객룩으로 딱 맞춤이죠. 바로 이대로 하객하고 하러 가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그 다음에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아이템이 바로 이 니트 집업인데요. 니트 집업은 트렌드로 와 있기 때문에 올겨울 진짜 하나쯤은 꼭 갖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가장 기본적으로 화이트 이너와 함께 매칭하시기 좋으신 게 바로 이 라이트 그레이 컬러인데요. melange gray이기 때문에 색감이 되게 예쁘게 잘 나와 있어요. 거기다가 표면감이 우리 심심하지 않기로 했죠. 이렇게 리브, 골지 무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밋밋하지 않게 연출하실 수가 있고요. 일단 신축성이 진짜 좋습니다. <laughs> 거기다가 지퍼가 위에도 열리고 아래도 열리는 스타일이라서 만약에 포멀하게 이렇게 스커트랑 같이 연출하실 때는 속에다가 흰 셔츠를 입고 잠가서 입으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고요. 만약에 내가 데님이랑 같이 연출하신다 그럴 때는 아래에 있는 지퍼를 열어주세요. 열어서 살짝 크롭 분위기를 내서 이렇게 조금 밑에 부분이 보이게 웨이스트를 노출해서 입으시는 것도 굉장히 힙하게 연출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. 거기에다가 되게 캐주얼해 보이죠? 근데 제가 마법을 보여드릴게요. 갑자기 여기에다가 포멀한 자켓을 함께 매칭해 주시게 되면 짜잔! 출근룩이 완성이 됩니다. <laughs> 여기에 플리츠 스커트를 같이 매칭해 주시면 좋은데요. 리스트 홈페이지 가시면 모델분이 이렇게 입고 찍은 사진이 있거든요. 진짜 너무 스타일리시합니다. 흰 셔츠가 밖으로 보이게 연출하시면 좋아요. 왜냐하면 이 자켓이 크롭 형태로 나와 있기 때문에 살짝 다리가 길어 보이게 연출할 수 있어서 오히려 이너를 보이게 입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이 플리츠 스커트는 얘기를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는 게 진짜 칭찬하고 싶은 게 플리츠라는 게 주름이 잡혀 있다 보니까 조금 볼륨이 부해 보일 수 있어요. 그런데 이 플리츠 스커트는 윗부분이 전부 다 재봉손으로 하나하나 마감이 되어 있어요. 주름이 아래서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배 부분의 볼륨이 신경 쓰이시는 분들도 깨끗하게 소화가 가능하시고요. 특히나 또 하나 더 숨어있는 게 여기 아랫부분에 슬릿 장식이 들어가 있어서요. 걸을 때마다 살랑살랑 다리가 조금 보이거든요. 그래서 아래에다가 부츠를 같이 연출해 보셔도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하실 수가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여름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아이템이 바로 이 그레이 맨투맨 티셔츠입니다.
맨투맨 티는 진짜 우리가 누구나 다 사랑하는 아이템이죠. 특히나 여름분들께는 너무 어둡지 않은 밝은 라이트 그레이 컬러를 추천드리고 싶은데요. 살짝 드랍 숄더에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템이거든요. 캐주얼하게 보셨죠? 근데 여기에다가 블랙 컬러 포멀한 팬츠를 같이 매칭하시게 되면 출근룩으로 손상이 없습니다. 항상 캐주얼에 캐주얼 아이템을 매칭하시면 물론 그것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데요. Mix and match, 캐주얼한 아이템과 포멀한 아이템을 같이 매칭해 주시면 굉장히 스타일리시해 보이거든요. 소재감이 믹스가 되거나 아이템이 믹스가 되어 있는 거 추천드리고 싶어요. 하나만 입으셔도 심심하지 않게 여기 프린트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분들은 꼭 놓치지 않고 구입해 보셨으면 좋겠고요. 이 팬츠 같은 경우에도 벨트가 달려 있거든요. 그래서 살짝 허리 부분도 장식이 조절이 가능하고요. 앞부분은 센터 프레스라고 해서 앞에 이렇게 아이롱이 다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세로선 하나가 들어가 있는 게 굉장히 다리를 길어 보이게 할 수가 있습니다. 봄분들께는 따뜻해 보이는 크림 컬러의 브라운 컬러를, 그리고 여름분들께는 이렇게 시원해 보이는 그레이 컬러의 블랙 팬츠를 같이 매칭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여기에서 좋아하시는 아이템들 자유롭게 한번 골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름분들 소개해드렸습니다.